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가 열려야 성경이 열리고 성경이 열려야 인생이 열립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창세기 강해, 오늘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그 71번째 시간, 요셉의 이야기 마지막 15번째 시간, 오늘 창세기 50장 우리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끝까지 선으로 섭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018년 8월 26일 이제 주일 오후 창세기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본문을 가지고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시작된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창세기 강해가 이제 2년 6개월 만에 이제 그 71번째 시간으로 이제 오늘 마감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제 성경의 가장 첫 번째 책, 하나님께서 이제 그 모든 인간의 그 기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이제 이 창세기의 말씀을 우리는 그동안 함께 나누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정상적으로 대면 예배를 드리고 또 지난 한 해 동안에는 코로나19로 인하여 27번 우리가 비대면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제 창세기 강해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가 창세기를 읽으면서 의도적으로 이제 모든 71번의 제목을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창세기 강해를 하나님 중심으로 나누었습니다. 이미 우리가 살펴본 대로 창세기 1장 1절은 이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고 이 창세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창세기 50장, 오늘 이제 마지막 구절 26절에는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라고 마칩니다. 그러니까 이 창세기는 하나님의 창조로 시작해서 요셉의 죽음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는 것으로 시작이 되어 이제 믿음의 사람 요셉이 죽음으로 이 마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는 분명한 시작과 또 분명한 끝을 보여줍니다. 분명한 시작과 끝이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가 보여주고자 하는 인생과 역사의 모습입니다.
이 기독교가 말하고 있는 인생과 역사는 처음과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처음과 끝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시며 알파와 오메가가 되십니다. 그리고 그 처음과 끝 사이에서 하나님은 모든 것 속에서 역사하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가운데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창세기의 가장 큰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선하신 섭리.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 속에 결국은 선하게 끝까지 역사하신다, 섭리하신다. 바로 이것이 창세기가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주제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믿음의 족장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으로 이어지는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어떻게 역사하시고 어떻게 섭리하셨는지를 우리는 잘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믿음의 족장의 가장 완성된 모습이 바로 요셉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창세기 50장의 마지막은 바로 그 요셉이 신앙의 고백 뒤에 죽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마지막 죽기 직전에 그가 평생 동안 하나님을 향해 가졌던 믿음과 신앙의 고백을 이제 오늘 이 마지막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로 이 요셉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했던 이 고백은 이제 창세기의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에게 이 창세기의 결론을 이야기해주는 아주 중요한 본문입니다. 이제 오늘 창세기 강해의 그 마지막 시간으로 오늘 이 창세기 50장에 나오는 이 요셉의 이 신앙의 고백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창세기 전체의 내용을 요약하고 우리가 앞으로도 이 요셉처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끝까지 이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제 애굽에서 야곱의 가족들이 다시 만나게 되고 이제 놀라운 은혜 가운데 그들이 이제 화해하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야곱은 이제 축복하면서 이제 죽었습니다. 이제 야곱의 죽음 뒤에 이제 오늘 본문은 그 야곱의 아들들, 특별히 요셉의 형제들이 야곱이 죽은 후에 그들 안에 이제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창세기 50장 여러분 15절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창세기 50장 15절에 보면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이제 그 모든 일들을 잊게 하시고 이제 요셉은 그 형들을 다 용서하고 그들은 화해하고 이제 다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야곱이 죽자마자 그 요셉의 형들은 혹시 요셉이 이제 아버지가 죽었으니 전에 우리가 그 요셉에게 행했던 그 잘못과 죄악에 대해서 복수하지 않을까, 혹시 보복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 특별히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의 무서움입니다. 이 죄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이 죄책감과 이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만드는 것이죠. 자, 이런 요셉의 형제들의 두려움과 걱정 앞에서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 요셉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놀라운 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요셉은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섭리 가운데 믿음으로 반응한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요셉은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반응하며 살았던 사람. 그는 정말 끝까지 잘 살았던 사람. 끝까지 믿음으로 해석하고 끝까지 모든 것을 믿음으로 반응하며 살았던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바로 요셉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죠. 오늘 같이 읽은 본문 창세기 50장 19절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여러분, 오늘 요셉이 한 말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절대로 하나님이 되려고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끝까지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그리고 그는 절대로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시도록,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신뢰하며 그는 전적으로 하나님만 바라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서 배워야 되는 첫 번째 아주 중요한 것은 바로 요셉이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내가 절대로 하나님을 대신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될 수도 없고 나는 하나님처럼 그 심판하는 자리, 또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그들을 복수하거나 보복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 마지막까지 가져야 될 모습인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바로 하나님이 하실 일과 내가 해야 될 일을 잘 구분할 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리고 이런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이 하실 일은 하나님이 하시도록 내가 할 일만 최선을 다해서 하면 결국은 하나님은 그 지혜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갚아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배워야 되는 첫 번째 놀라운 믿음의 모습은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자, 이제 그러면서 이제 요셉이 계속해서 이제 그 형들 앞에서 이제 하는 믿음의 위대한 고백을 듣게 됩니다. 계속되는 창세기 50장 20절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제 요셉이 그 형들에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요셉이 형들에게 했던 두 번째 말씀은 무엇입니까? 당신들은 나에게 비록 해를 범했고 당신들은 나에게 비록 해를 했지만 하나님은 당신들이 나에게 했던 그 해를 결국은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나를 살리셨고 또 나를 통해서 당신들을 살리며 모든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오늘 요셉이 이 본문에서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선으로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거예요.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될 위대한 믿음의 모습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놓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비록 지금 해처럼 보이고 잘못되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하나님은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을 선으로 바꾸시고 선으로 역사하시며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그래서 이런 요셉의 이 고백과 똑같은 고백을 신약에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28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그렇습니다. 잠시 안 되는 것 같아도, 잠시 해가 끼치는 것 같아도, 우리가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뢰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고 주님 앞에서 믿음 안에 서 있으면 결국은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의 모든 것들을 가장 아름다운 최선으로, 우리 삶의 선으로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저는 이 요셉의 고백이 이제 새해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의 위대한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이제 마지막으로 요셉이 이제 그 형들에게 했던 마지막 고백이 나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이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셉도 죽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그 모든 믿음의 조상들이 차례대로 이제 죽게 됩니다. 아무리 훌륭하고 위대해도 영원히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잠시 있다가 갈 뿐입니다. 그 믿음의 사람들의 그 자취는 다 사라져도 그들이 믿었던 하나님과 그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았던 그 모습만은 영원히 남게 되죠. 자, 오늘 요셉이 마지막 죽기 직전에 이제 그가 그 형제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고백했던 내용이 오늘 창세기 50장 24절에서 25절입니다. 자, 24절, 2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이 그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요셉이 죽기 직전에 그가 했던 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나는 죽습니다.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이삭이 그랬던 것처럼, 또 우리 아버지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이제 저도 여러분 곁을 떠납니다. 이 세상 누구도 영원히 여러분 곁에 있을 수 없습니다. 모든 건 다 사라지고 모든 사람들은 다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만큼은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는 떠나도 여러분들을 돌보시고 여러분들을 결국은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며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끝까지 돌보시고 지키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것이 바로 위대한 믿음의 사람 요셉의 마지막 위대한 신앙의 고백이며 이제 새해를 시작하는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도 우리와 함께 하셨고 우리들 삶 속에 선으로 역사하시고 섭리하셨으며 2021년 새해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 안에 살아서 역사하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바로 이 요셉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시며 오늘 이 요셉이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해드리고 하나님은 결국은 선으로 섭리하시는 하나님, 끝까지 살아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도 요셉처럼 이 하나님을 고백하며 경험하며 사는 2021년 새해 또 남은 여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강해 그동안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요셉처럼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며 마지막까지 결국은 선으로 섭리하시는 하나님, 끝까지 살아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며 경험하는 올 한 해 우리 남은 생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